빌립보서는 로마의 감옥에 갇힌 바울이 그에게 선물을 보내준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하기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로 박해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인들이 굳게 설 것과 그리고 환경에 상관없이 늘 기뻐할 것과 그리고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 될 것을 권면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빌립보서 4장은 빌립보서 전체의 결말로 서신서의 끝 인사입니다. 특별히 빌립보서 4장 13절은 기독교인은 물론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마치 격언처럼 좋아하고 자주 인용하는 말씀입니다. 다 외우고 계시죠? 같이 해볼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얼마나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입니까? 말하는 사람이나 이 말씀을 받는 사람이나 모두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낙담하고 절망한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불확실한 미래와 도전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상황에서 용기를 주며 일어서 전진하게 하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2008년 전후로 미국의 스포츠 스타 로라 윌킨슨 영상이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과 편집되어 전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확산되었습니다. 좀 방송팀이 있으면은 그 영상이나 PPT 화면을 좀 띄우면 이해가 될 텐데 오늘 안 계셔갖고 보여줄 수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번 보셨을 텐데 주인공 로라는 올림픽 수영 다이빙 선수로 2000년 시드니 올림픽 여자 다이빙 100m에 출전하였습니다. 그녀는 불행하게도 올림픽 시합을 앞두고 몇 달 전에 연습 중 골절상을 당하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미국 팀의 코치와 주치의는 절대로 시합에 출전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올림픽에 출전했고 그리고 예선을 5위로 통과했습니다. 결승 진출만으로도 그녀의 부상을 생각하면 기적과 같은 값진 결과입니다. 결승 2차전까지 끝나고 선두와 60점 차이, 큰 차로 메달 가능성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3차 시도에서 뛰어난 경기로 선두와의 점수차를 좁혔습니다. 반면에 우승 후보였던 중국 선수들은 큰 실수를 했습니다. 관객들은 점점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경기장의 모든 카메라는 로라 윌킨슨을 집중하였습니다. 마지막 5차 시도에 초긴장되는 순간 전 세계 시청자들이 TV를 지켜보는 가운데 카메라가 그녀의 얼굴을 클로즈업했습니다. 그런데 그녀 입술이 계속 무언가를 암송하는 모습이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10m 다이빙에서 중국 선수들을 제치고 극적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마지막 순간에 무엇을 암송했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에서 그녀가 암송한 것은 다름 아닌 바로 오늘 본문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였습니다. 그 후 로라 윌킨슨의 금메달을 극적으로 획득하는 장면과 그녀가 빌립보서 4장 13절을 암송하는 장면이 여러 가지 버전의 동영상으로 편집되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교회마다 로라 윌킨슨의 동영상을 주일날 상영했고, 목사들은 고난 극복이나 성도의 인생의 성공 신화로 설교 때 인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죄송한데 좀 온도를 좀 꺼주셔야 될 것, 더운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를 성취하십시오. 하면 됩니다. 우리 인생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주문처럼 위기의 순간, 결정적인 순간 마치 초인간적인 능력을 발휘하여 믿는 사람 모두가 슈퍼맨이 되든지 아니면은 원더우먼이 되든지 아니면 스파이더맨이 되든지 이런 초인적인 존재가 되라는 이야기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 그리스도를 닮은 자라고 말합니다. 결코 우리에게 초능력자가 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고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위로받고 힘을 얻는 것은 사실이고 중요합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실 일입니다. 또 말씀이 능력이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혹은 성경을 저술한 저자나 성경의 전후 맥락과 상관없이 그냥 듣기 좋은 구절, 내가 원하는 구절을 성경에서 하나 뚝 떼어내어서 모든 상황에 일반화하고 적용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예를 들어 교회에서 여자는 뭐 하라고 그래요? 잠잠하라. 이 말씀을 고린도 교회 상황과 당시의 문화와 특성을 이해하지 않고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교회에서 여성을 차별하는 방식으로 획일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심각한 성경의 오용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와 여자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주인이나 종이나 모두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자는 무조건 교회에서 입 다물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적용이죠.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은 어린 시절부터 교회 생활을 하면서 늘 이런 말을 들었어요. 절대 이혼하면 안 된다. 여자는 물론 무조건 참고 살아야 된다. 그런 말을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르침에 따라서 남편에게 온갖 핍박을 당하고 모든 온갖 수모를 당해도 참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와서 보니 너무 그것이 후회된다고 말했습니다. 잘못된 결혼으로 자신은 물론이고 자녀들까지 너무 불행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핍박을 받으며 이혼을 생각할 때마다, 결혼 생활에 대해서 상담할 때마다 단 한 명의 목사라도 배우자의 큰 잘못으로 헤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성경적으로 잘못이 아니라고 이야기해 주었더라면 이렇게 비참한 인생의 결말을 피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원망스럽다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 한 구절을 맥락이 아니라 따로 떼어 모든 것에 적용하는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무엇보다 이 편지를 보낸 바울의 상황은 무엇일까요? 편지를 쓴 바울과 수신자인 빌립보 성도들의 상황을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한다면 오늘 빌립보서 4장 13절을 마치 우리가 불가능은 없다 하면 다 된다와 같은 마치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본문처럼 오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편지는 앞서 말했듯이 어떤 편지예요? 바울이 옥에서 쓴 옥중서신이에요. 바울이 옥에 갇힌 최소한 가택연금 상태에서 쓴 편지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라면 무엇을 기도하겠습니까? 그리고 무엇을 원하겠습니까? 아마 무죄임이 속히 밝혀져서 석방되어 자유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날로 치면 영치금이 좀 넉넉하여서 교도소 안에서도 필요한 것들을 사고 먹고 쓸 수 있게 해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다른 이야기를 해요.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모든 환경에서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그게 11절, 12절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여기서 자족이라고 했는데 자족은 헬라어로 아우타르케스라는 단어예요.
이 아우타르케스라는 단어는 상황과 환경에 구애되지 않는 초월적인 자기 만족을 의미합니다. 자족으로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충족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도움이 필요 없는 상태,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바울의 이 자족은 자기 노력과 의지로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바울은 여러 가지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후서 11장 23절 27절입니다. 예배지에 나와 있는데 한 절씩 우리가 교독해 볼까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여러분 가운데 혹시 예수를 증거하다 사도 바울처럼 이런 고초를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어떤 점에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신앙이 너무 자유로운 시대에 살고 있어요. 너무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여러분 가운데는 예수 믿고 교회에 다닌다는 이유로 가족들로부터 핍박을 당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를 증거하다, 예수를 전하다 당하는 바울 같은 핍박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장춘희 권사님 오늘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부터 기도를 했는데 오늘 영혼 구원에 성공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86세 되신 어르신이 가는 곳마다 사람 만날 때마다 예수 믿으라고 외치고 다니세요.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그래서 그분이 교회에 나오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감사하죠. 감사하죠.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아 많은 고난을 겪었고 그런 고난을 통해 그는 어떤 형태에 처하든 자족하고 그리고 그 비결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나의 것이 아니라 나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이 모든 것의 의미가 어디에 있습니까? 앞에 있겠죠.
그러면 앞에 12절에 있겠죠. 12절에 뭐가 나옵니까? 12절에 모든 일이 나와요. 그러니까 13절에 모든 것은 12절에 모든 일이죠. 그러면 이제 또 가야죠. 12절에 모든 일은 어디에 나오겠어요? 그 앞에 나오겠죠. 성경은 맥락이 중요하죠. 12절에 그 앞에 있는 그런 모든 일은 다름 아닌 뭐겠습니까? 모든 일. 같이 볼까요? 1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 바로 이거예요. 모든 것은 바로 이것을 뜻하는 거예요. 특별히 바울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풍부한 거겠어요? 넉넉한 거겠어요? 모든 세상 일이 잘 풀리는 거겠어요? 뜻대로 되는 거겠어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 무엇을 말하겠어요? 힘든 거죠. 고난이죠. 역경이죠. 궁핍한 것이죠. 맘대로 할 수 없는 몸이 매인 상태이죠. 즉 바울이 말한 13절의 의미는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돌파해라. 너의 목표를 성취하라. 불가능한 것은 세상에 없다. 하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은 다름 아닌 뭐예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난한 상황에서도, 몸이 매인 상황에서도 자족하라는 거예요. 견뎌라 하는 거예요. 몸이 아파도, 가난해도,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했어도, 내가 배신을 당했어도 견뎌라 하는 거예요. 견뎌. 결코 이것은 무조건 긍정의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특별히 나쁜 환경에서 자족하며 견디는 것이 누구의 길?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인생이 다 뜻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뜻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죠. 계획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이죠. 아무리 최선을 다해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이 있는 것이 인생이에요. 때로 자신과 상관없는 불행을 겪게 돼요. 어떤 사람은 별 노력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잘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삶은 신비이고 미스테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 처하든 부하든 가난하든 잘 되든 안 되든 자족하라고 합니다. 내게 없는 것으로 불평과 불만을 하면서 인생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았다는 것을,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그렇죠. 뭐라고 하세요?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었어요. 우리는 집이 없다고 한탄하죠. 세상에 집이 저렇게 많은데 왜 내 집은 없어?
월세를 산다고 불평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월세는 고사하고 새와 들짐승도 있는 거할 처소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그럼 최후는 이 땅에서 영광을 맛보셨어요? 십자가 죽음이셨죠. 기억하십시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 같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고생만 하다가 하늘로 갈 수 있어요. 왜? 이 땅에서 승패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도 불평, 불만하기보다 사도 바울처럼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형제 자매의 고난에 진실로 동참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14절 15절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이 말이 딱 와닿지 않아요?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그러니까 뭐야? 그 많은 교회가 있었지만 너희가 유일했다. 너만이 나를 사랑했다. 너만이 나를 걱정했다. 너만이 나의 고난에 동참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느껴지세요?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있죠. 정작 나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외면하는데 어떤 경우엔 정말 생각도 못한 분이 도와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분만이, 그 사람만이. 제가 설교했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그죠? 진짜 이웃은 누구라고요? 가서 자비를 베푼 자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말로 하는 거 소용없다고 그랬죠. 행함으로 사랑을 증명한다고 그랬죠. 바울이 지금 그런 거예요. 바울은 감옥에 있는 자신을 사랑으로 돌봐준 빌립보 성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저도 예수사랑교회 담임 목사로 오기까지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제게 사랑을 베풀어준 모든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9년 동안 사랑하고 섬겼던 교회를 떠나오면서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뭐라고 그러겠어요? 다들 이제 잊고 거기 가서 거기 있는 양들만 사랑하라 하는데 제가 잊을 수 있겠습니까? 잊지 못해요. 어떻게 그 받은 사랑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 받은 사랑이 있으니까 제가 여기 와서 여러분들을 섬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받지 못한 자가 어떻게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겠어요? 그 받은 은혜가 많으니까, 그 받은 사랑이 많으니까 제가 아낌없이 여러분에게 쏟아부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앞으로?
그분들의 사랑이 없었더라면 결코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낙심할 때 위로해 주셨고, 제가 잘못할 때는 바로 잡아 주셨고, 잘할 때는 칭찬하지만 교만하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배고플 때는 밥을 사주셨고, 차에 기름이 없어서 걸어 다닐 때는 차에 기름을 넣어주셨어요. 그 사랑을 제가 어찌 잊겠습니까? 오늘도 먼 걸음을 하셔서 와서 우리 금요기도회를 살려주기 위해서 아름다운 특송으로 섬겨주셨죠. 이분들이 그렇게 함께 동역했던 아름다운 형제 자매들입니다. 주 안에 형제 자매로서 조건 없는 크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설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고 동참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누가 있었냐면은 바울을 조롱한 자가 있었어요. 바울의 옥에 갇히는 고난을 위로하고 동참하기보다 조롱하고 시기하고 경쟁심을 가졌어요. 그게 빌립보서 1장 17절에 나옵니다. 앞으로 가서 제가 예배제에 나왔죠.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라. 꼭 기억하세요. 이런 자들이 있어요. 번역이 좀 어려운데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새 번역도 제가 넣어놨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기하고 다투면서 하는 사람들은 경쟁심으로 곧 불순한 동기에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들은 나의 감옥 생활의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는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요. 근데 전하는 동기가 뭐예요? 그 영혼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명자로서 하는 게 아니죠. 뭐 때문에 한대요? 자기를 자랑하려고, 또 경쟁심으로, 또 바울을 조롱하려고. 그걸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불순한 동기. 불순한 동기로 하는 전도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어요? 기뻐 받지 않으시죠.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하겠다는 사랑의 마음, 간절한 마음이 아니라 시기심과 경쟁심으로 자기를 드러내고자 또 바울의 코를 납작하게 하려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나는 신앙생활 하면서 나의 교회를 향한 열심을 내면서 그런 적은 없으셨는지요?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한다면서 나를 드러내고 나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또 누군가와 경쟁심으로 시기심으로 그런 적은 없으셨는지요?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명목으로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것을 늘 우리는 성찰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내 동기가 무엇인지 내 마음을 감찰해야 합니다. 심지어 교회 봉사도, 선교도, 구제도, 전도도, 예배도, 기도도, 예배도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고 하는 것은 하나님 받으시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리새인입니다. 그것이 외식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맨날 평생을 신앙생활 했는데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덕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 다니는 사람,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도 선한 삶으로 감동을 못 주면서 누구를 전도하고 누구를 교회로 인도하겠습니까? 누가 그런 사람을 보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빌립보 성도들은 같은 마음으로 바울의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주 안의 형제자매의 고난에 말로가 아니라 함께 사랑을 나누며 고난에 동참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참 교회입니다. 그것이 참 그리스도의 형제자매입니다. 그것이 형제자매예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은 초자연적인 힘을 가진 슈퍼맨이 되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이런 것은 가짜 복음이에요. 속지 마세요. 절대 속지 마세요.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된다? 이 땅에서 성공한다? 다 가짜 복음이에요. 그러면 제자들도 다 성공했어야죠. 제자들도 권력을 잡았어야죠. 제자들도 한미천 잡았어야죠. 제자들의 최후는 무엇입니까? 똑같은 길 한 사람 빼고 다 십자가 죽음이었어요. 그것이 좁으면 좁은 길이에요. 근데 예수 제자가 된다고 하면서 왜 다른 길을 꿈꾸세요? 왜 다른 생각을 하세요? 같은 성경을 읽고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기도를 하는데 왜 엉뚱한 생각하세요? 왜 아파트 좋아하시고 왜 땅 좋아하시고 왜 돈 버는 거, 세상 권력 갖는 거 왜 좋아하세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가는 길이 아닙니다. 사고와 실패, 질병, 경제적인 어려움, 삶의 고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여전히 몸은 병들고 여전히 나는 가난하고 여전히 사람들로부터 무시받고 그리고 미래가 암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참고 견디며 오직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오늘을 뚜벅뚜벅 걸어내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이런 고백으로 믿음을 지켜 최후 승리하여 오직 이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 면류관을 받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 겪는 형제 자매를 믿음이 약해서 그래, 기도를 안 해서 그래, 불순종해서라며 조롱하지 마십시오. 큰일 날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고난당한 형제 자매와 조롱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함께 아파하세요. 함께 우세요. 함께 떡을 나누세요. 함께 빵을 나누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하나 된 교회입니다. 그것이 형제 자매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말씀을 한 절만 떼서 엉뚱하게 적용하거나 왜곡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비록 형편은 좋지 못하지만, 몸은 아파하지만, 그리고 깨어진 가정이지만, 그리고 정말 먹을 거를 걱정할 정도로 가난하지만, 사람들이 나를 멸시하지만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원한 나라로 인해서 늘 자족을 배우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